해외에서 한 천재가 발견한 미친 블라디 사용법입니다. 자, 오늘은 유럽 서버 천재 유저가 발견한 이름하여 W 선마 착취 딸깍 블라디를 해볼 건데, 일단 룬은 이렇게 들어주시고 초반 라인전은 착취 stack을 쌓아주다가 3레벨에 W 2개를 찍으면서 W 선마를 하는 게 특징인데, 생각보다 W 피음량이 장난이 아닙니다. 게다가 W 선마를 하기 때문에 W cool time이 빠르게 돌면서 이기적인 딜교환을 자주 할 수 있고, 생각보다 데미지도 쏠쏠해서 초반 라인전이 약한 블라디의 단점을 완전히 지워버리는 build입니다. 이런 것도 그냥 W 믿고 체력 교환을 해주다가 그 다음에 피오라가 들어올 때 W로 minion과 피오라 같이 긁으면서 피흡과 딜을 동시에 해준다면 이건 잡았죠. 착취와 같이 철거를 들기 때문에 타워도 빠르게 밀 수 있고, 1코어로 한우주의 추진력만 뜬다면 이때부턴 타워 안에 있어도 블라디를 막기가 힘들어집니다. 그러고 체력이 많이 빠졌을 때 W 한 번만 눌러주면, 그렇게 성장을 마친 블라디가 아래로 내려간다면.